부산상공회의소는 한국산업은행법 개정 촉구 국민동의 청원에 5만 명이 동의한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청원은 지난 2월 11일 양재생 부산상의 회장과 박형준 부산시장 등 각계 인사 100여 명의 서명으로 게시돼 21일 만에 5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상공회의소 양재생 회장입니다. 한국산업은행법 개정안 처리를 촉구하는 국민청원이 당초 목표한 시점보다 매우 빠르게 5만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열정적으로 참여해 주신 부산 시민 여러분과 부산시, 남구청, 벡스코를 비롯한 유관기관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국민동의 청원을 통해 부산경제 발전에 대한 시민 여러분의 뜨거운 열정과 간절한 여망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동의 버튼을 눌러주신 시민 한 분 한 분의 관심과 참여에 무한한 감동을 느낍니다. 부산상공회의소는 부산 금융산업의 발전과 지역기업의 혁신 성장을 견인할 산업은행 본사를 반드시 부산으로 유치하여 우리 부산이 제대로 된 경쟁력을 갖춘 글로벌 허브 도시로 비상할 수 있도록 강력하게 앞장서겠습니다. 부산의 더 밝은 미래, 된다, 된다, 잘 된다, 더 잘 된다. 감사합니다.